누나, 오늘 되게 못생긴 럭키블럭이래.
어. 에이, 설마.
아니야, 진짜 못생겨.
예쁜 럭키블럭이겠지.
진짜 못생겼대.
한번 보여줘봐.
쓱. 아, 못생겼어.
어?
아, 못생겼어.
와, 진짜 예쁘네.
아, 못생겼어. 쓱. 아, 눈 매렸어, 눈 매렸어. 아, 아.
어? 어, 왜, 왜, 왜? 어, 어,
어, 아, 아니야. 자, 어, 저번, 어제 내가 누나를 그냥 떡 발랐잖아.
어. 어, 그랬지.
어, 오늘 뭐, 누나 플레르 럭키블럭을 하면 이길 수 있다며.
어, 그럼.
아, 진짜?
어, 당연하지. 그 불운의 찬이 럭키블럭으로 해가지고 내가 그렇게 된 거지.
어. 아, 그래. 이거는 행운이야, 그러면?
와, 당연하지. 진짜 이쁘다.
어, 그래. 기대할게, 누나.
어, 기대해, 기대해.
그래, 자, 받아.
얼른 줘봐. 우와, 너무 예뻐.
그러면, 다 캐, 뭐라고?
어?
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와, 이거 찬이 블럭보다 훨씬 예쁘다.
뭐라는지 모르겠다. 우리 파밍하고 만나자, 그럼.
그래.
그래. 나는 좋은 아이템이 무조건 나올 거니까.
너 딴 데서 할 거야?
응? 누나 없, 어, 어.
파밍?
누나 없는 데서 하는 게 더 잘 되는 것 같아.
왜?
어? 아, 누나 너무 터져.
왜? 와, 진짜.
누나,
어. 아,
누나가 막 티엔티 터, 터지잖아?
어.
그럼 내 속도 터져.
아, 그럴 수, 어, 그럴 수도 있지.
어허, 어허.
어,
뭘 그럴 수가 있어. 나보다 운 안 좋은 사람이.
어,
더, 더. 오, 아니야, 필요 없어.
하하.
어, 오.
어, 뭐야.
<laughs> 도망가, 도망가. 누나 때문에 저런 거 나왔잖아.
와, 대박. 진짜 대박이다.
랄랄랄랄라. 랄라, 어, 오. 어, 나, 나, 나 어그로 같은데?
좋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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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내가 이번에는 제대로 해보겠다.
아우야. 아, 플레르 옆으로 가야겠다.
아, 오지 마.
아, 아.
너도 만만치 않게 불운이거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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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우! 어, 안 맞네.
뭐 있어?
어허. 어, 공격 안 한다.
어, 아, <laughs> 진짜.
아, 아, 네. 아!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그렇죠.
못합니다.
불운이. 어, 너, 너 여기서 뭐해?
오케이. 일단 막았어. 어?
어, 참아.
나 안 죽어, 누나.
어, 진짜? 어, 여기 내가 있네.
어, 나 이걸로 막았어. 어, 어, 어.
어, 어, 오지 말아야겠다, 나도.
<laughs> 어, 어. 아, 저 가스 때문에 망했다. 이거 큰일 났다. 아, 나. 일단 파밍. 아.
다시 보자.
오케이. 나 어그로 풀렸고요. 아, 아, 자, 좀. 으, 아.
우와, 정말.
아. 초장부터.
아, 대박.
왜?
대박, 대박, 대박.
어.
터졌어, 터졌어.
뭐가 터져? 속 터졌어?
티엔티.
아, 티엔티.
내가 왜 터져, 내가.
오케이.
나 속 터질 일이 없어.
응? 아, 난 누나 속 터져 죽는 줄 알았어, 저번 시간에.
에이, 설마. 너 잘못 봤겠지.
오, 오, 오.
속이 터질 일이 뭐가 있나.
응?
음,
아니야, 누나, 누나가 몰라서 그런 거 아닐까?
아닐걸?
에헤.
<laughs>
아, 이- 어, 좋은 거 방어구밖에 안 나오네?
음.
네가 운이 안 좋으니까 그렇지.
오, 다이아검 나왔고요. 나 바로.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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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죽음이라니. 아,
와, 근데 럭키블럭 진짜 이쁘다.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지 같구만.
너무 예쁘지?
아니, 전혀.
아, 대박.
찬이블럭이 낫지. 왜, 왜, 왜?
어, 아니야.
그지 같은 거 나왔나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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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어, 죽는다고 말을 못하겠다, 차마.
그래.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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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이번에도 이기겠구만, 내가. 오호, 요호.
다 까봐야 알지. 나 아직 오십 개나 남았어.
몇 개?
오십 개.
오십 개?
응. 너 몇 개 남았는데?
나 서른 개.
헐, 엄청 빠르네.
음. 나는 항상 빠른 빠른 사람이야.
빠르면 뭐하니? 좋은 게 나와야지.
빠른. 좋은 거 나왔거든? 흥.
좋은 게 뭐가 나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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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밤이다. 어, 왜 밤이 됐을까?
어?
어, 밤이네.
아, 이게 시간, 시간이 가서 그래. 아, 뜨거.
어, 그래? 어, 어, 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
아, 뜨거. 어, 도망가, 도망가.
어, 어.
밤을 만들게요, 일단. 어, 어, 아, 나 됐다.
우와, 갑자기 낮이 됐네?
음, 어, 누나, 마그마 큐브랑 싸웠어?
어? 아니?
아니지?
어, 그럴 리가. 난 되게 안전, 어, 안전하게, <laughs> 안전하게 잘 파밍을 하고 있어.
아, 안전하게?
어,
<laughs> 과연 안전할까?
어, 그럼.
어, 뭐야?
어,
응? 어, 뭐?
어,
아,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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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어, 왜 되게, 어,
무기 정리를 좀 해야겠구만. 음, 어, 나무가 나와야 돼. 나무가 나오면 난 다이아, 다이아몬드가 많으니까.
어,
어? 오, 오, 아니, 럭키보가. 어?
뭐 나왔어? 좋은 거 나왔어?
응? 어, 잠깐만. 어, 아니, 이럴 수가. 아, 이거 이겼네요, 여러분. 에이. 오, yes, 다이아몬드 또 나왔고요. 예, 맨. 는 어디 갔어? 아, 저 위에 있구만. 일단,
다이아몬드 나와도 너 그거 목재만 안 나오면은, 응?
응?
다 소용없잖아.
럭키 빌리저한테 받은, 바꾸면 되잖아.
어.
아이, 바보. 어,
야, 너 근데 왜 나한테 안 말해줬어? 나 저번에 나왔을 때?
그건 알아서 하는 거지, 뭘 알려줘.
<laughs> 진짜.
누나, 우린 지금 경쟁 상대야.
아, 너무하네, 진짜. 엄마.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못 끌고 와, 자꾸.
어, 찬이가 보인다.
아, 끌고 오지 말라고.
어, 아니, 보기만 하는 것도 안 돼? 어,
잘 가. 아이고, 불쌍해 죽겠네, 그냥.
마음이 너무 아프다.
어, 뭐야, 밥이다. 도망가, 도망가.
밥, 빨리 죽이라고.
뭐, 부안인 척하네. <laughs>
밥 내 부하야. 나랑 친구 먹었어.
뻥치지 마. 그런 게 어딨어? 어,
그 옛날 거 아니세요?
어, 옛날 건 거 아, 아, 아는 거 보니까 되게 나이 많으신가 봐요.
아니, 그쪽 저랑 나이 비슷한 거 아니에요? 그 본인 자폭을.
저요? 전 아직 이십 대인데요? 아, 아, 맞다.
저도 이십 대인데요?
님 삼십 대잖아요.
아, 와, 진짜 무슨 소리 하세요? 삼십 대라니.
랄랄랄랄랄라. 일단 갑옷을 좀 정리해야겠구만. 음.
어?
플리 내가 이긴 것 같아.
아, 찬이, 그거는 다 가봐야 아는 거야.
가봐야 한다고? 아니야, 나 알, 나 알 것 같아.
어, 끝까지 해봐야, 아- 어,
또 죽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그럴 리가. 난 잘 안 죽어.
아, 이거 여러분 이 클래스 차이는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아이, 바지가 없네. 일단 칼도 칼이 없네. 아, 칼을 좀 만 해야겠는데? 일단 다이아몬드 있고 lucky villager를 좀 만나러 갑시다 우리.
어, 그래.
음, 그래. 부럽지?
아니, 왜 부러워? 나도 내가 이길 건데 왜 부러워?
뭐야, 뭐야. 떨어져봐, 떨어져봐. 이거 lucky village 아니야? 아닌가? 아, 어, 아니네. 아까 lucky village 어디 갔어?
오,
아, 잠깐만. 나 거, 아, 뛰질 못해요. 이... 고기가 없어.
바보니?
고기가 없어. 아, 황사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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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아, 이 거미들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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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코미디를 다 너 잡으러 왔나 보지.
아, 나 lucky village 어디 갔지, 얘?
오케이, 오케이.
어? 가출했다. 어, 뭐야, 이거. 어? 공짜? 와우. 음. 어, 이거, 어, 이거, 지, 아, 저기 있나?
어, 어,
쟨가? 아, 쟤, 아니, 쟤 아닌 것 같은데? 얘 아니야.
어.
일단 고기 좀. 고기, 고기, 고기. 오케이. 어, 여기 있구만.
음, 용암.
일단 고기를 먹읍시다.
맛있게 먹으렴.
뭐야? 저한테 동정 풀지 말라고.
어, 그래.
<laughs>
나 오늘 용암을 몇 번째 보는지 모르겠다.
에이.
아! 어떡해. 또 떨어졌어.
아이. 에이.
아!
뭐 계속 떨어져?
아니, 여기, 여기 스폰 포인트가 용암이.
아, 구경해야겠다. 기다려.
아, 나 진짜.
랄랄랄랄라.
아, 이거.
랄랄랄랄랄랄라.
아, 이거 어떡.
구경해야지.
아니야, 좋아, 좋아.
여긴가?
아,
톡톡. 아이고, 무한적으로 떨어, 떨어지시네.
아, 파보자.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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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고.
자, 해봐, 해봐, 해봐. 뭘 해, 뭘 해.
아, 할 수 있어. 이거 한 번만 더 떨어지면 돼.
아, 그래?
어. 어.
어. 잘 가.
야, 너 그거 보고, 보고만 있냐, 진짜. 그러, 어, 야, 아, 재밌냐고.
<laughs> 아, 그러지 마. 아, 아유.
아, 진짜. 아, 여기 바로 용암이야.
나 내 얼굴 보면서 열심히 힘내.
아니, 아, 찬이, 찬이야, 구해줘.
<laughs> 짠. 어, 뭘 구해줘.
찬이야, 나 좀 구해줄러. 찬이야.
못 오게 파놔야겠다.
어, 잘생긴 찬이야.
응? 아, 뭐야. 아, 나 때리고 한 거야, 지금?
아, 아니, 그럴, 그럴 리가 있겠니?
못 오게 파놔야지.
찬이야.
나 좀 구해달라고. 나 이거 몇 번, 어,
살 수 있는 법을 하나 알긴 하는데, 아.
어, 알려줘, 알려, 알려줘.
응?
알려줄래?
떨어졌을 때 위에다 블록을, 어, 나, 나 떨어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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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아.
나도 설마? 오, 나 살았어. 오, 나 여기 스폰 포인트야, 소름.
너 어떻게, 음.
나,
아, 내가 정말 기가 막힌 곳에다 스폰 포인트를, 어, 어,
야, 어, 어, 뭐야. 내려가.
야! 하지 마! 아, 나 진짜 못했어. 나 진짜, 아, 못했어, 진짜.
<laughs> 이게, 다시, 짠.
어,
우리 절대 못 쓰지. <laughs>
야! 와, 나, 아, 아, <laughs> 이거 재밌냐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움직이지 마봐.
어, 이거,
살아나. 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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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어. 빨리 스폰 포인트 다른 데 해.
아, 알았어. 아니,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아,
왜 빨리 안 구해주냐고.
제 꿀잼이네, 꿀잼.
아, 나 진짜. 아,
아, 꿀잼이었다. 음.
아, 이게 재밌냐?
음.
그래.
나 내가 저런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웃겨.
아, 너 진짜, 진짜 웃긴 거 아니잖아. 놀리는 거잖아.
아니야, 재밌네. 아유, 아유, 재밌다, 재밌다.
아, 눈물이 난다, 진짜.
아, 근데 이 lucky villager한테 저 어디 간 거야, 이거?
어, 저거는.
아, 다이아몬드가 있는데. 아, 일단 배고픔부터 채워야겠다. 나 파밍 다음엔 얘기해.
아,
뭐야? 다이아몬드 나왔나? 일단 저는 lucky villager를 좀 찾으러 다닐게요. 음, 어? 쟤, 쟤인가?
그러던지.
쟤 말인가? 야, 어, 누나 파밍 다 했어?
아니, 나 엄청 많이 남았어.
어, 그래? 그럼 기다릴게.
어,
기다리자.
어, 어.
어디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아, 드디어.
일단 제가 제일 부족한 게 갑바. 좀 약한데 근데?
응.
바지가 제일, 어, 바지 신발이 제일 좋아.
어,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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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어, 나 두 개 남았어.
뭘? 아, 그거?
파밍할 거.
오케이, 오케이.
어, 저게 뭐지? 어, 되게 이상, 이상하게 생긴 거 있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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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떨, 막 떨어뜨리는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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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돌, 돌멩이 떨어뜨려.
그거 가스트 말하는 거 아니야?
어, 맞는 거 같아. 어, 근데, 어, 나 죽는 건가?
잘 가요.
아니야. 어, 어, 죽는, 죽는다.
왜, 왜? 죽어? 아이, 아, 위더네?
어.
어, 세상에.
와.
나 다 깼어?
어, 나 끝났어.
뒤로 와, 뒤로, 뒤로. 나봐.
응?
여기, 여기. 일로 와.
어,
라라라라라라.
어, 어,
빠딱빠딱하지? 라라라. 어, 이거 뭐, 어. 라라라라. 우리 이제 싸우러 갈 거야.
어, 어, 야, 잠깐만, 나. 어, 아니야, 됐어.
어, 잠깐만, 이거 위더부터 죽여야겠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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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못 먹었어.
아, 됐다, 됐다.
야, 걔 세지?
어.
일단 어차피 싸울 거니까 몬스터 다 없애고. 나무 왜 캐?
어?
야, 얘기하냐?
어, 내가 언제 나오겠나 그래.
다 보인, 다 보인다?
어, 무슨, 무슨 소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슨, 무슨 소리세요.
어, 어디 나무가 사라졌나 볼까? 음, 음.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나무 빈 곳이 여긴가? 어, 뭐 나무 어디 나무 캔 거지?
그래, 나 나무 안 캤어.
뻥치지 마!
진짠데, 진짜.
어, 어디, 어디 나무 캔 거야?
안 캤다니까?
캔다고?
응.
저, 칠, 어, 여기 캤네, 야! <laughs> 여기 밑으로 사라졌네, 여기.
어, 진짜?
어, 여기 봐봐.
그거 누가 캐놨나 봐.
누가 캐? 나와, 나, 아, 어, 나랑 누나밖에 없.
누가 캐놨나 보지?
어? 뭐라고?
어, 하나만 만, 만들게요.
얘 뭐야? 갑옷은 왜 안 입어?
갑옷이 있어야 입지?
따라와. 아, 이거 또 이연승 각인가?
아, 진짜 나 왜 맨날 줘?
누나 실력이야.
진짜. 어, 너 어딨어?
어, 여기.
티피,
사람, 사, 사람도 못 따라오네, 이거. 여기 일로 와.
티피 해야겠다.
왼쪽으로 와.
어,
일로 와. 어디 티피를 쓰려고. <laughs>
아, 편한데.
좀 넓은 데로 가서 싸우자.
그래.
랄랄랄랄라라라라라.
아하, 신난다. 아하.
어디가 좋을까? 음, 아니, 뭐, 왜 나 물약 안 먹어도 누나 이기겠는데? 음, 음, 넓은 데 없나?
어, 그래. 그래, 또 이겨봐.
우리 헤엄쳐서 가자. 으악! 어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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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푸야. 아, 뛰어오세요!
아, 네.
아, 답답해 죽겠네, 그냥.
우와, 다이아검.
에헤헤.
우와, 엄청나네. 너 만들었지?
후후후.
이거 수상한데? 너무 많아.
아니야, 나 한 거야.
아, 레알?
어, 응.
진짜? 진짜로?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하시고요.
아, 네.
그래서, 오케이. 우리 내기 할래, 누나?
습, 아니?
하자.
어, 무슨 내기는 무슨 내기야.
아, 시청자분들이 내기 하는 걸 원하신대.
어, 에이, 설마.
아니야?
어, 아닐 거야.
아, 플레르는 시청자의 민심을 반영하지 않는구나.
내기 하자.
<laughs> 무슨 내기 할까?
하자고. 해, 해.
누나 정해.
아, 응.
애교, 애교. 오케이, 끝.
아, 뭐 쉽네.
오, 오, 쉽다.
쉽네.
이게 뭐야, 이거? 네 개야, 이거? 죽어. 됐어, 끝났나요?
아니요. 뭐 좀 입고 할게요.
오케이, 준비될 때까지 저는 열심히 자다 오겠습니다. 어?
아까 다 먹을걸.
뭐야, 이거? 이따 마라.
어, 없어. 없다고. 이거라도 입어야겠어.
오케이, 그러면 나 아무것도 안 먹고 싸워야겠다.
자, 준비, 준비됐나요?
네, 됐어요.
오케이. 준비, 시작! 어, 뭐야. 피하기, 피하기.
아, 피하지 마.
<laughs> 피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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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기.
<laughs> 야, 아, 나 진짜.
톡. 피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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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어, 어. 피하기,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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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 맞았어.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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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호호. 자, 누나.
어?
이거랑 이거 먹고 나랑 싸워보자. 이건 번외 경기.
정말 내가 만신창이다.
둘 다 먹어. 둘 다 먹어, 둘 다.
<laughs>
아니, 그거 왜 소환해? 빨리 먹어.
이게 뭔데?
어? 럭키 포션.
어, 럭키 포션?
응. 먹고 황금사과 먹어. 어?
오!
됐나요?
네.
오케이, 시작. 지금 누나가 훨씬 세. 누나 도망가다니는 게 아니야.
어, 어,
피가 안 닳게 텐데. 어, 다나? 어, 어. 근데 이 누나 진짜 못 써.
너, 아,
<laughs> 여러분, 이 사람은 안 되겠네요. 아, 진짜. 못 써먹겠다, 못 써먹겠어.
아, 진짜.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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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말도 안 돼. 너 진짜 왜 이렇게 좋은 거 많이 나와?
어? 아, 누나가 안 나오는 거라니까?
아니야.
아니, 누나 플레르 럭키블럭 주면은 이길 수 있다며.
어, 어.
어, 줬잖아. 아, 왜 자꾸 때려? 죽을래?
아, 나도 좀 죽여보고 싶다고.
그래. 내가 이 한번 받쳐서 한번 죽어줄게.
어, 아니야. 됐어.
빨리 죽여.
안 해. 안 할래.
그럼 애교 스타트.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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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어?
뭐하냐?
어, 왜, 왜? 와, 용암이다.
빨리 일로 와서 빨리 벌칙하라고.
어, 나 용암 좋아하거든.
어, 그래?
어,
그럼 용암한테, 아니, 용암처럼 애교해봐. 불타는 애교.
불타는 애교? 어떤 애교를 할까?
준비되면 얘기해줘. 뭐야, 이거. 죽어.
어, 왜 그래? 얘네가 왜 죽여?
죽어, 죽어, 죽어.
귀엽구만.
내가 더 귀여워. 빨리 얘기해.
아, 찬이.
아, 아, 아.
아, 뭐하지?
음, 뭐가 좋을까?
아, 나 이렇게 할라, 하라, 안 나오는데.
그거 알아, 누나?
뭐?
오빠, 띠드버거 사주세요.
그거 언제 적 거야, 그게.
빨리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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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꼭 해야 되니?
날, 날 보면서.
응.
칼 내리고, 칼 내리고. 애교 부리는데 칼이 어딨어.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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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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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휘둘러 봤는데.
아, 빨리, 빨리, 빨리. 칼 없애.
아, 왜?
알았어, 그냥, 그냥 해, 그러면.
알았어.
뭐, 도끼, 뭐가 달라, 도끼랑.
알았어.
예.
아, 못하겠어.
더 지금 시청자의 약속을 무시하는 거야, 지금? <laughs> 자, 여러분, 들어보죠, 한번.
아, 죄송합니다. 귀를 막아주세요. 오빠, 치즈 먹어 사주세요.
으아!
아, 야! 야! 시켜놓고 죽이냐?
아, 아, 아,
아, 아, 진짜 땀난다.
아, 아, 먹은 거 체할 것 같아. 아,
네가 시켰잖아.
괜히 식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이고.
음, 아, 땀나. 아, 못하겠다, 정말.
자, 우리 또 준비한 게 있잖아.
어, 그치?
어, 어.
우리 준비한 게 있지. 아주 야심차게 준비한.
잠깐만, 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에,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이게 여러분 대본이 약간 필요한 거라. 음,
어, 나, 나 준비됐어. 너 됐니?
준비, 어, 나, 어, 나 됐어. <laughs> 여러분 할게요. 음. 시작. 자, 오늘 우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
자, 오늘 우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으로 만나요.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유튜브
유튜브 찬이 플리.
보고 다음에 안녕.
또 보고, 또 보기. 안녕.
누나, 이거 다음에도 할 거야 이거? <laughs> 이거 다음에도 할 거냐고.
<laughs> 재밌잖아.
자, 그러면 찬이티비 플레르 그리고 하, 어, 찬이와 플레르가 함께한 뭐지?
아,
어, 보니 하, 아, 찬이 플리 럭키블럭 여기까지.
플리 럭키 불러.
어, 플리 럭키블럭.
음,
하, 다음에 또 우리가 생각나는 거 있으면 이렇게 하자.
그래.
네. 네, 다음에 또 기대해 주시고요. 누나도 엔딩 멘트 해주세요.
안녕.
어, 끝난 거야?
어,
자, 여러분 플레르 애교 유튜브에 검색하시길 바랍니다.
안녕. 심, 심장 뭐 좀 주의하세요.
빠이.
힘드실 거예요.